계수가 1이고 f0이 1인 3차 함수 fx가 있대요. 양의 실수 p가 있대요. 그럼 p는 양수 0보다 크다. Gx가 요 조건을 만족한다는데요. 근데 얘가 궁금하네. G5 값을 구하래. 궁금한 건 G5야. 얘 힌트를 줬고 요거 힌트를 줬고. 그럼 여기 지금 등호가 있으니까 G0을 구해볼게요. G0은 어떻게 되죠? FP 빼기 FP라서 0 나오네. 그죠? 그럼 얘를 이제 본격적으로 풀어보면, 자, 얘를 뭘 쓰냐면, 원래 이런 거 나오면 어떻게 해야 돼? 지금 두 가지로 풀게. 그러니까 만약에 서술형이면 이렇게 풀어야 돼. 서술형이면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여기 지금 x가 0에 대한 좌극한으로 간다고 했을 때 x 빼기 0에 gx 빼기 g0을 구해보면, 그러니까 g'0을 구하려는 거야. 근데 좌미분 계수인 거지. 그럼 얘는 식이 어떻게 되냐면 누굴 집어넣어야 되죠? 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얘를 집어넣어야 돼, 얘를. 근데 G빵은 빵이라며. 그냥 얘를 집어넣으면 되는 거였던 거야. 얘를 집어넣으면 됐던 거야. 분모는 x고. 근데 x가 0에 대한 좌극한이니까 극한의 기본은 대입이니까 0 넣어버리면 알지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여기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니까 f' 마피가 돼. 그리고 똑같은데 아이고, 똑같은데 뭘? 이번엔 뭐? 이게 서술형 풀이에요. 우극한으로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X 쓰고 뭐죠? 얘를 쓴 거죠? 응. 얘를 쓴 거라고. 그럼 이건 뭐야? F'P가 된다고. 근데 이 둘이 어떻게 해야 돼요? G'0이 방금 0이라고, 그러니까 G'0이 0이라고 가조건에서 줬거든요. 두 번째로 G'0이 0이라고. 근데 이게 뭔 거야, 이게 결국 F'P랑 F' 마이너스 P가 같아야 된다고, 이렇게 0이고. 참고로 다른 풀이로 풀면, 봐봐. 미적분 풀이로 풀면, 미적분으로 풀어버리면 어떻게 돼? 얘 그냥 미분해. G'X 어떻게 돼? 우린 합성함수 미분법을 배웠거든. 그럼 뭐냐면 이건 F'X 빼기 P. 속에 거 미분해봤자 1이니까 쓸 필요고, 얘는 상수니까 사라지고, 얘는요 F' 안에 거 미분하면 뭐야? X 플러스 P고 미분하면 어차피 1이니까 이렇게 된 거야. 그럼 너가 여기다가 0, 0 넣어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F' 마이너스 P랑 F' P는 같아. 이거 똑같이 만들어줘. 그러니까 요 과정 안 해도 돼. 근데 이거 서술형 때문인 거야. 선생님 좀 쓴 이유가 뭐라고?
연수야 선생님 서술형 때문에 이렇게 써준 것 뿐이라고. 그러니까 이제 그냥 만약에 우리가 미적분 배웠으니까 바로 그냥 합성함수 미분법 쓸 줄 아니까 이렇게 해서 바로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얘네가 다 0이래. 그 말인즉슨 너네가 3차였잖아. F가 3차였거든. 그러니까 F prime X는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야. 뭐야? 3 x 마이너스 p x 플러스 p로. 왜요, 선생님? P일 때 0이고 마이너스 P일 때 0이고 3차 최고차항 계수 1이니까 미분하면 3x제곱이니까 이렇게 식을 쓸 수가 있는 거지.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데? 3x제곱 빼기 3p제곱 이렇게 되거든. 그럼 뭐예요? 양적 센스. 양변 적분해줘. 그럼 어떻게 돼요? Fx는 x세제곱 빼기 3px제곱 더하기 c인데 힌트를 준 게 있죠. 무슨 힌트를 줬죠? 다섯 번째로 F0이 1이래. 아, F0이 1이니까 C가 1이었네. 그러므로 fx는 x세제곱 마이너스 3px제곱 더하기 1 이렇게 쓸 수 있어. 뭐 계산 틀렸어?
P제곱 그러면
미안해. P제곱이고 x죠? 여기 맞아. P제곱 x죠? 여기 P제곱에 x가 붙는 건데 선생님 거꾸로 반대로 썼네요. 이렇게 생긴 거고. 자, 그럼 이제 여섯 번째로 뭘 할 수 있을까요? 이제 한 번도 안 한 건 얘밖에 없거든. 요 조건. 요 조건 써야죠. 요 조건. 요 조건 써야죠. 어떻게 해요? 0부터 p까지 gx를 쓸 건데 0부터 p니까 p는 양수랬거든요. 얘를 집어넣는 거야. 누굴 집어넣는다고? 얘를 집어넣는다고. 얘를 적분하는 거죠. 우리가. 얘를 적분하는 거예요. 그게 몇이라고요? 20이래요. 문제에서. 여기 문제에서 20이라고 줬잖아요. 얘가 노란색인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피적분 함수를 계산해 보세요. 어우, 귀찮지만 어쩔 수 없어요. 얘를 계산을 하는 거야. 여기다가 집어넣는 거죠. Fx 플러스 p는 x 플러스 p의 세제곱 빼기 3p제곱의 x 플러스 p 뭐죠? 그리고 플러스 1까지 써야 되고 fp는요 p 세제곱 빼기 3p 세제곱 플러스 1이고 요거 두 개를 빼면 피적분 함수가 정리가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 천천히 정리해 주세요. 막 팍팍팍 지워져서 뭐만 남냐면 x세제곱 p 뭐야 3px제곱만 남아요. 걔를 너네가 0부터 p까지 적분하면 돼요. 그럼 적분해주면 누구 나오냐면 4분의 5p 4제곱이 나와요. 해보면 그게 20이래요. 그러므로 p는 몇 나오냐면 2 나와요.
그러니까 풀마이긴 한데요. 4제곱이니까 P가 양수를 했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로 할 수 있는 게 뭘까요? 아, 뭐야, G5래. 아, F5. F5. F, P 구했잖아, 이게 지금. 구했잖아. 그럼 뭐예요? 아, F5니까 5를 3제곱 빼기 3 곱하기 2에 4 곱하기 5 더하기 1 해주시면 계산하면 66이 정답이 나옵니다.